안녕하세요. 최적가를 찾는 사람 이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2023년 11월 22일 13시. 소개할 최적가 제품은 드롱기 마그니티카스 전자동 커피 머신 연수 필터입니다. 이 제품을 각 사이트별로 검색해 봤을 때 제가 가장 자주 검색하는 곳세군요 최적가 1위에서 3위까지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. 네이버는 이렇게. 에누리는 이렇게 나옵니다. 현재 사이트 세곳에서 다양하게 비교해 봤을 때 1위 쿠팡 449 0원 2위 MIA 559 0원 3위 니틀 블랙 559 0원으로 나옵니다. 하지만 각 사이트의 계정별 쿠폰 이나 포인트에 따라 금액은 달라지거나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평소 더 자주 구매하시는 사이트나 쿠폰 포인트 카드 할인이 있다면 그곳에서 구매하시는 것이 좋고 따로 없으시면 영상 설명란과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 여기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